우리가 보통 비씨 하면 Before Christ라고 얘기하고 그리고 비씨하고 이 반대되는 개념으로 에이디라고 얘기를 보통 하잖아. 근데 어느 순간부터인지는 몰라. 에이디란 말을 내가 모르진 않았을 거 아니야. 근데 어느 순간부터 나는 그거를 에이씨라고 쓰고 있었어. 그러니까 After Christ라고 내가 쓰고 있었던 것 같아. 아, 그렇게 표기를 한 십 년을 넘게 했어. 근데 너무나 내 스스로의 잘못된 생각에 고착됐던 것은 그게 내가 틀린 줄 몰랐어. 왜냐하면 내가 그런 착각을 하고 있으리라고 전혀 생각하지 못했거든. 근데 어느 날 책을 보다 그걸 알았어. 한 정확하게 말하면 거의 이십 년 가까이를 내가 그게 혼동해서 쓰고 있었던 것 같아. 내가 왜 그랬을까 생각하면 너무나 당연한 건데.